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의정부시에서는요, 호원 이동 희망 메시지 자선바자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의정부시 호원 이동 새마을 부녀회장은 지난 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동청사 앞에서 하절기 휴가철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새마을 부녀회 회원들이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힘겹게 생활하고 있는 이웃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따뜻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바자회에서는 버섯가루, 참기름, 참깨, 들기름 등 각 가정에서 수요가 많은 먹거리를 엄선, 먹거리를 엄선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정상진 자치민원과장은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따뜻한 마음으로 판매 물품을 구입해준 지역 주민들에게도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